예, 오늘 하나님 말씀 잠언 21장 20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예, 우리 여러분이 한 절, 제가 한 절, 그리고 마지막은 합독하겠습니다. 지혜 있는 사람의 집에는 값진 보물과 기름이 있지만 미련한 사람은 그것을 모두 탕진하여 버린다. 정의와 신의를 쫓아서. 지혜로운 사람은 용사들이 지키는 성에 올라가서 그들이 든든히 믿는 요새도 무너뜨린다. 입과 혀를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역경 속에서도 자신의 목숨을 지킬 수 있다. 교만하고 건방진 사람을 오만한 자라고 하는데 그런 사람은 우쭐대며 무례하게 행동한다. 게으른 사람의 욕심이 스스로를 죽이기까지 하는 것은 어떠한 일도 제 손으로 하기를 싫어하기 때문이다. 악인은 온종일 탐하기만 하지만 의인은 아끼지 않고 나누어 준다. 악인의 재물이 역겨운 것이라면 악한 의도로 바치는 것이야 더욱 그렇지 않겠는가. 위정을 하는 사람의 정언은 사라지지만 사실대로 말하는 사람의 정언은 채택된다. 악한 사람은 얼굴이 뻔뻔스러우나 정직한 사람은 자기의 행실을 잘 살핀다. 그 어떠한 지혜도 명철도 계략도 주님을 대항하지 못한다. 전쟁을 대비하여 군마를 준비해도 승리는 오직 주님께 달려있다. 아멘. 예, 여러분, 우리 계속해서 지금 잠언을 보면서 지혜 있는 사람, 지혜 있는 사람, 이 말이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혜 있는 사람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혜라고 했을 때 어떤 개념이 딱 떠오르십니까? 우리는 흔히 지혜를 이야기하면 어떤 지식, 지능 이렇게 좀 접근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요, 성경 속의 지혜는 머리가 똑똑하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21절을 보면 여러분, 성경 속의 지혜라는 것은 사람의 성품, 즉 정의, 신의 이런 것들, 그다음에 우리 사람의 생각의 방향, 삶의 태도, 이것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계속 잠언서는 어떤 우리 머리의 똑똑함, 지식, 재능 이런 쪽으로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요, 계속해서 성품, 우리 삶의 방향과 태도와 관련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지혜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성품을 가진 사람, 그리스도를 닮는 사람, 이것하고 같은 말로 이해하셔도 전혀 무방합니다. 잠언 내용을 그렇게 이해하면 훨씬 잠언들의 내용이 이해하기가 용이합니다.
그럼 우리 한 절씩 한번 보겠습니다. 20절입니다. 20절을 보면 여러분, 이 잠언의 1차 독자가 이스라엘 공동체의 자녀 세대들, 다음 세대라는 것을 좀 기억하며 염두에 두면서 한번 읽어봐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다음 세대들에게 무엇을 이야기해 주고 싶으시냐? 그러니까 물질에 있어서 청지기가 되라는 겁니다. 20절이 그걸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나에게 있는 물질이 나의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물질이다. 이걸 잊지 말라는 겁니다. 본문을 보면서 여러분, 저자의 의도를 모르면 이 지혜의 있다 없다, 아, 저 사람이 지혜가 많구나, 아, 저 사람이 지혜가 부족하구나, 이것을 판단하는 기준, 그 기준이 물질에 많고 적음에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표면적으로 그렇게 보이죠. 그렇게 오해하기 굉장히 쉽습니다. 근데 여러분, 사람이 자기 자신의 재산을 탕진하는데 여러 이유가 있겠죠. 그런데 20절을 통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물질을 자기의 소유물로 알고 자기만을 위해 쓰는 사람, 그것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20절은 청지기의 관점에서 봐야 되는 것이죠. 지혜 있는 사람이 누구냐? 바로 청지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물질을 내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고요, 잘 관리해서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서 사용하는 사람의 집에 바로 값진 보물과 기름이 있다는 겁니다. 반대로 미련한 사람은요, 내가 가진 물질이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사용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현실을 한번 보십시오. 현실에 보면 반대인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현실에서는 이것처럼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흔히들 알고 있는 부자들, 재벌들, 여러분 딱 떠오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설사 내가 가진 것이 아무리 많아도 그것을 나 자신만 위해서 사용한다면 성경이 보기에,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것은 자기 재산을 탕진하는 것처럼 생각하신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미련한 사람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제가 그냥 느낌적으로 그냥 제 의견을 여러분에게 전달하려 해드린 것이 아닙니다. 26절을 보십시오, 여러분. 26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악인은 온종일 탐하기만 하지만 의인은 아끼지 않고 나누어 준다. 성도 여러분, 여기서 의인이 누굴까요? 그러면 의인이 24절에 오만한 자이겠습니까?
25절에 게으른 사람이겠습니까? 26절에 온종일 탐하기만 하는 악인이겠습니까? 아니면 20절에 나오는 지혜 있는 사람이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지혜 있는 사람이죠. 그렇다면 20절에 지혜 있는 사람의 집에 있는 값진 보물, 기름, 이것은 지혜 있는 사람이 본인과 본인 가족들만 사용하려고 벌어들인 것일까요? 그래서 모은 것일까요? 아니면 아끼지 않고 나누어 주기 위해서 모은 것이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나누어 주기 위해서 버는 사람이죠. 특별히 주목해야 하는 것은 여러분, 자기가 다 쓰고 남은 것, 내가 쓸 만큼 쓰고 내 호주머니에 남아있는 것, 이것 좀 나누어 줄까? 그렇게 해서 나누어 주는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아낌없이 주는 사람, 아낌없이 주는 사람, 그것을 지금 성경은 지혜로운 자다, 의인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물질을 자기 것이라 생각하면 아낌없이 나눠줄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자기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받은 것이라는 명확한 확신, 내가 가진 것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구나, 나의 모든 것이 은혜구나. 저와 여러분이 좋아하는 찬양들 있지 않습니까? 은혜라는 찬양. 그것이 그냥 내 마음의 감정, 그냥 내가 감동받아서 그냥 툭 튀어나오는, 그냥 멜로디 좋고 가사가 은혜로우니까 그래서 부르는 찬양이 아니라 진실로 진실로 내가 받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그 고백 가운데 터져나오는 내 삶의 태도, 그것이 지혜로운 자인 거죠. 그것에 대한 명확한 확신과 생각과 믿음이 없이는 이런 삶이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이것은 청지기를 의미합니다. 본문은 지혜 있는 사람, 의인이라고 표현하고 있죠. 21절 보겠습니다. 여러분, 지혜 있는 사람은 단순하게 또한 이런 재정적인 면에서 청지기뿐만 아니라요, 또 성품적인 면에서 정의와 신의를 쫓는 사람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22절입니다. 용사들이 지키는 성이 나옵니다. 이것은 강력한 군사력. 그런데 군사력뿐만 아니라 내가 갖고 싶어하는 파워, 어떤 권력에 대한 그런 그 마음, 그런 것들도 포함하고 있는 것이죠. 어떤 힘이라는 일반적인 것으로 이해하셔도 무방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힘보다 내가 갖고 싶어하는 권력, 누리고 싶어하는 그런 지위보다 더 나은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지혜라는 겁니다. 지혜.
23절입니다. 지혜 있는 자가 입과 혀를 지킬 수 있다는 것은 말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것이죠. 말은 신중하게 하는 것, 그것이 역경 속에서 목숨을 지켜줄 정도로 굉장히 가치가 있다는 겁니다. 사람의 말에는 영적인 권세가 있습니다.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상황과 시류에 편성하지 않고요, 진리를 따르고 사람을 살리고 세우는 언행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위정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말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에게 가르쳐주기 위해서 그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24절입니다. 지혜 있는 자와 대비해가지고 교만하고 건방지고 오만한 자가 등장합니다. 이들은 우쭐대며 하나님과 사람에 대해서 무례하게 행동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의미한다 하겠습니다. 교만하다는 말은요, 경멸하는 것, 조롱하는 것, 그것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원어에는 그 뜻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아, 그 사람이 교만하다 이야기했을 때 그냥 좀 성격만 우쭐거리고 그런 것이 아니라 사람을 경멸하고 그 사람을 조롱하고 이런 사람들도 교만하다고 그렇게 뜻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혜라는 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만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인간관계에서도 드러나는 우리 삶의 구체적인 실체입니다. 실체. 25절입니다. 성경은 게으른 사람을 악인으로 분류합니다. 게으름은 지혜의 반대입니다. 게으른 사람의 특징은 일하기 싫어하고요, 욕심이 스스로를 죽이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 구절과 관련해가지고 요즘에 좀 악한 사회 풍조가 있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말 들어보셨습니까? 돈이 돈을 벌게 하라. 돈이 돈을 벌게 하라. 요즘에 이 미디어를 보면 이런 말을 주장하는 소위 말하는 투자 상담가, 예, 발음도 잘 안 되네요. 상담가들이 있는 것을 종종 발견하게 됩니다. 이 방송이나 미디어에 나와가지고요, 이런 말을 하면서 이 말 하는 것까지는 좋아요. 예, 돈이 돈을 벌게 하는 것, 그것이 크게 자체는 잘못됐다라고 할 수는 없겠습니다. 그런데 그 뉘앙스가 있지 않습니까? 뉘앙스. 그렇게 나와서 상담가들이라고 나와서 하는 사람들의 말의 뉘앙스가 있는데 그 뉘앙스를 좀 들어보면 지금도 산업 현장에서 성실하게 노동을 통해서 일하시는 분들을 마치 바보 취급하는, 깎아내리는 그런 경우를 너무 많이 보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따지고 보면 정작 자신들은 그 수많은 현장의 근로자들과 회사에서 땀 흘리는 사람들의 노력 없이는 그 사람들은 돈을 벌 수 없는 구조거든요. 1원 한 푼도 현장에서 땀 흘리고 성실하게 일하시는 분들의 그 노고가 없이는 그 사람들의 이익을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현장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에 대한 일만의 존중은 고사하고요, 마치 미련한 곰처럼 일만 하는 바보로 취급하는 그런 나쁜 말, 그런 말들을 너무나 쉽게 하는 것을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 말에 동조하면서 그것을 동경하는 이 사회 풍조를 제가 발견하게 됩니다. 마음이 얼마나 불편한지요. 여러분, 우리가 이 사회를 보면서 기도를 해야 됩니다. 이 사회가 흘러가는 방향에 대해서 기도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사람들입니다. 26절과 27절입니다. 악인의 물질관에서 서술하고 있죠. 그게 뭡니까? 탐욕입니다. 탐욕. 근데 여러분, 탐욕으로 모은 재산, 성경은 그것이 재산이 얼마가 되었든지 역겨운 것이다. 역겨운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평가입니다. 특별히 악한 의도로 바치는 것, 이것은 더욱 그렇습니다. 여러분, 제사할 때 드리는 제물, 지금 그걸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제사가 무엇입니까? 예, 예배죠. 예배가 무엇입니까? 예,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에서 나오는 하나님을 경외롭게 하는 최고의 우리의 신앙의 고백입니다. 그런데 그 제사를 드리는 의도가 악하다는 거죠. 왜요? 예, 내 탐욕 때문에 드리는 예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의 탐욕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는 거죠. 자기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는 거죠. 드리면서 아까워하는 마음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드리는데 아까운 거죠. 28절입니다. 계속해서 악인의 모습이 나옵니다. 이 악인은 위증을 합니다. 아까 말에 대해서 이야기했죠. 근데 이 위증으로 속이고 있는 것이죠. 정직하지 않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왜 위증을 할까요? 왜 위증을 할까요? 예, 자기 탐욕 때문이죠. 자기한테 유리한 것을 이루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위증을 통해서 상대방을 이기고 싶어하는 마음. 근데 여러분, 믿지 못할 증언을 하는 사람은 법정에서 쫓겨나고 진실된 증언은 채택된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현실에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잠언을 볼 때는 이게 일반적인 원리에서 이야기한다는 것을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원리는 여러분 우리나라 법에도 잘 드러나 있습니다. 우리나라 법에도요, 재판을 하는 경우에 법정에서 이렇게 선서를 합니다. 양심에 따라 숨기거나 보태지 아니하고 사실 그대로 말하며 만일 거짓말을 하면 위증의 벌을 받기로 맹세합니다. 그러니까 이 잠언에 나와 있는 내용이 그대로 우리나라 법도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29절입니다. 악인들은 사람들을 속이기 위해 자기 말과 행실이 진실인 것처럼 거짓으로 꾸며야 하지만 정직한 사람의 행실은 그 자체에 진실의 무게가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는 것이 올바른 해석이겠습니다. 그러니까 악인의 삶은 거짓을 숨기기 위해서 또 다른 거짓을 행하는 악순환의 반복이라는 겁니다. 29절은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30절은 그러면 무엇을 이야기하느냐? 하나님을 대항하는 그 어떤 사람도 지혜롭거나 명철하거나 영리하지 않다는 겁니다. 인간의 역사를 보십시오. 르네상스 이후로 사람들이 하나님을 대항해서 자기의 지혜와 명철과 영리함으로 많은 철학의 사조들을 만들어냈습니다. 합리주의, 경험주의, 계몽주의, 인본주의, 실증주의, 유물론, 과학주의, 참 높고 튼튼한 요새, 22절에 나오지 않습니까? 사람이 그런 튼튼한 요새를 만들어냈습니다. 지금도 짓고 있습니다. 그 튼튼한 요새를. 이제 과학기술의 발전은요, 인간이 달나라를 넘어가지고 화성에 인간이 살아가는 꿈을 현실처럼 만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여러분, 인간의 지혜, 인간의 명철, 그 영리함이 하나님을 당할 수 있다, 없다? 예, 없다라고 분명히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산업혁명 이후에 우리가 엄청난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개인과 사회와 국가의 빈부격차 더 심해지고 빈곤은 여전합니다. 여러분, 비행기 타고 3, 4시간만 나가면 그 빈곤의 현장을 그냥 가감없이 너무나 적나라하게 볼 수 있습니다. 전쟁과 갈등은 어떻습니까? 네, 끊이지 않고 발생합니다. 환경오염은 또 어떻습니까? 생태계가 파괴되고 있는 뉴스는 매일매일 쏟아져 나옵니다. 하나님을 대항하는 인간, 결코 지혜롭지 않고요, 명철하지 않고 영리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우리 스스로가 증명하고 있는 것이죠. 인간 스스로가. 아무리 화성에 간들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가 과연 우리 스스로를 구원할 수 있는 존재일까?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환경오염 하나 해결하지 않는 인간들이 화성에 간들, 금성에 간들, 어떤 그 우주의 행성에 간들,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인간의 죄의 역사는 반복될 뿐인 것이죠.
그래서 31절로 저자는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전쟁을 대비하여 군마를 준비해도 승리는 오직 주님께 달려있다. 여러분, 잠언 16장 9절에도 이런 비슷한 구절이 나오지 않습니까? 우리가 좋아하는 구절이죠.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앞길을 계획하지만 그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오직 주님이시다. 결국 모든 것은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겁니다. 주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겁니다. 모든 것이 인간의 계획과 준비와 능력에 달려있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모든 우주 만물을 주관하시는 우리 주님 손에 달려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여러분 시편, 호세아, 스가랴 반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을 오해해서 우리가 현재와 미래를 위해서 인간이, 사람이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아도 된다, 지금 그걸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 주신 지혜, 지식으로 우리의 현재와 미래를 성실하게 감당해야 됩니다. 예, 맞습니다. 그런데 그 주권이 인간에게 있지 않다는 겁니다. 나한테 있지 않고 오직 주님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있다는 겁니다. 지혜 있는 자가 누구인가? 바로 이 진리를 인정하고 믿으면서 겸손하게 주님의 손에 의지하는 자입니다. 지혜 있는 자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하나님의 생각대로 움직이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자입니다. 지혜 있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가 믿음을 생각하고 지혜를 생각할 때 예수 닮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닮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이번 한 주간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여러분, 다음 세대에 우리가 무엇을 가르치고 어떤 믿음을 물려주겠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 사람의 지혜, 명철, 영리함을 우리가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닮아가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지혜자라는 것을 알고 모든 삶의 영역 가운데 그것을 적용할 수 있는 우리 다음 세대가 될 수 있도록 기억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 교회 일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12월 10날 예수 영접 모임이 있습니다. 그리고 새가족 환영회가 있는데요. 우리 공동체에 함께 새로운 가족들 우리가 따뜻하게 환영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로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예수 영접 모임과 새가족 환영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 가지고 간절하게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합니다.